또 본격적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할게요. 예. 뭐냐 하면 우리들 속에 프락치, 한마디로 간첩이 들어와 있었다는 증거가 있어. 어떤 증거일까? 여러분 그 통진당이 해산되는 과정 알아요? 통진당이 해산하게 되는 과정에 내란 음모죄라는 얘기가 나오잖아. 그 내란 음모죄라는 게 나오게 된 계기가 뭐냐면 그 통합진보당의 어떤 간부가 불었어. 그런데 그 간부가 국정원의, 국정원 뿌락지였어. 이게 중요한 거야. 그 사람이 옛날에 민노당 때부터 당원이었대. 민노당 때부터 간부였던 사람이야. 꽤 중요한 높은 지위를 차지했고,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무슨 학교 급식 어, 공급업체에서 사장됐던 사람이야. 근데 얘가 알고 보니까 국정원에서 돈 받는 프락치였던 거야. 그래서 얘, 이, 이 사람만 주장하는 거야. 이 사람의 증언 말고 내란 음모에 대한 어떤 조직이 없, 증거가 없어. 그래서 최종 무죄가 나온 거야. 이거 몰랐어요? 이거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통진당 해, 해산 과정에서 그 국정원에서 돈 받고 민노당 활동해, 통진당 활동했던 당원이 불어가지고 그 내부 고발자 아니야. 내 그거 국정원 뿌락지야. 거짓말한 거야, 그거. 몰랐어? 이걸 알아야 돼. 어. 내가 오늘 이거 진짜 뭔가 하나님께서 어, 중요한 지금 사인을 주고 있어. 이거 몰랐죠? 이거 진짜 몰랐던 사람들 있지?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이게, 이게 증거야. 어. 나는 역사로 얘기한 사람이야. 팩트로 얘기한 사람이라고. 그 증거 찾아, 그거 사진기사 좀 갖고 와봐요. 예. 국정원에서 민노당 간부였던 사람한테 계속 돈을 주면서 민노당의 정보를 캐냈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그, 걔, 그 사람의 증언을 근거로 해서 통진당을 해산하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헛소리하는 인간들 말 무조건 듣고 따라하지 말라고. 그거 다 간첩들이야. 정신 똑바로 차려요. 내가 진짜 방송을 자꾸 내가 장작부인 되고 싶어도 못 되는 이유가 이런 거야. 내가 하루 방송 쉬었다고 구, 국회를 해산하라 글 쓰고, 글 쓰고 앉아있어, 인간들이. 야! 진짜 있다니까요? 내가 그 민노당에, 내가 그 이천십일 년 겨울에 민노당더러 통합진보당 만들면 안 된다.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통진당 만들면 안 된다. 그 국민참여당이랑 합치지 마라. 걔네들이랑 너네들은 극과 극이다. 걔네들이 소위 노무현 정부 때 신자유주의 정책을 주도했던 애들이다.
유시민이나 뭐 이런 애들, 그 뭐 저 천호선 이런 애들이 노무현 정부의 신자유주의 주도했던 애들이다. 근데 너네가 민노당인데 걔네들이 합치면 어떡하냐. 걔네가 민노총을 귀족노조라고 욕했던 애들이다. 그러면서 내가 막 말렸어. 그런데 그 민주당, 그러니까 그 민노당의 무슨 정책 머시기가, 어, 민주당하고는 태평양이지만 국민참여당하고는 뭐 시내, 시내 차이래나? 시냇물 한 줄기 차이래. 그러면서 합당을 한 거야. 내가 울면서 그때 그랬다. 너네 그 합치고 나면 그 국민참여당 애들이 민노당의 모든 조직을 공개할 거다. 까발릴 거다. 그리고 첫 번째 희생자가 이정희가 될 거다. 그 얘기를 내가 십일 년 십이, 시월인가 해. 어, 십일 년 가을에 내가 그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십이 년 봄에 이정희 문자 사건이 터지는 거야. 그 문자 사건이 통진당 쪽으로 들어가 있는 애들이, 어, 통진당 라인으로 들어갔던 애들이 그 내부 정보 빼내가지고 터트린 사건이었어. 이정희 문자 사건이. 그리고 그 경기 동부 사건, 경기 동부인지 뭐, 경기 동부연합인가 뭔가 그런 내부 조직인 걸 누가 알았겠어. 그거 까발린 게 그 통진당 애들이, 그 저 국민참여당 쪽 애들이 까발린 거야. 어. 나는 솔직히 경기 동부연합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런데 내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예언이 나오잖아. 그때 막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 어, 너, 너네가 합치면, 국민참여당이랑 합치면 민노당의 모든 조직이 드러날 것이고 첫 번째 희생자는 이정희가 될 거다. 라고 얘기했는데 딱 그대로 됐다니까. 그래서 십이 년 봄에 이정희가 그 문자 사건 때문에 후보 사퇴하잖아. 어. 유시민계가 국민참여당이지. 그래서 그 유시민이 국민참여당으로 저기 민노당을 꼬신 거야. 민노당 너네 최대 지지율이 십삼 퍼센트고 국민참여당 지지율이 삼 퍼센트니까 자, 칠 퍼센트니까 지네들이 합치면 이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다, 지지율을. 그러면 뭐 비례대표를 뭐 십육 번까지 낼 수 있다나 십팔 번까지 낼 수 있다나 그런 개소리 하면서 민노당을 꼬셨잖아. 그래가지고 그, 그 국, 통합진보당의 목표는 더민주를 떨어뜨려라였어요. 더민주가 아니라 자기네가 진짜 진보다. 그러면서 계속 헛소리 해가지고 그래서 이천십이 년 총선 싹 말아먹은 거야. 유시민이가, 유시민 일당이. 간첩이란 말은 혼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락치, 어, 스파이, 예. 친일파 스파이가 정확하게 난 뉴라이트라고 봐. 뉴라이트 스파이들이 내부에 들어와 있어. 지금 특히 걔네들이 페북하고 트위터를 중심으로 페북, 트위터, 유튜브 엄청 활동하고 있어. 그리고 지난 저기 대선 과정에서 무슨 이재명을 지지하는 방송을 했던 남자가 사람들 얼마 없을 때 박정희를 찬양하고 있다가 걸렸어. 무슨 이재명 지지하는 공동 방송하러 다니고 그런 애였대, 유튜브에서. 근데 그 놈이 그 저기 박정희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서 박정희가 정치를 못해서 그렇지 경제는 성공했다. 그런 개논리를 피고 있더라는 거야.
결국 이재, 이재명을 지지하는 어, 세력이 친박이라는 거지. 응. 알려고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믿지 말라는 거야. 지금 유튜브에서 개나 소나 개소리하고 앉아있어. 어. 그 특정인 언급하지 마세요. 예. 특정인 언급하지 마시고, 그, 걘 유, 유, 저기, 유시민 빠잖아. 음. 좌우지간, 오늘의 키, 핵심은 뭐냐. 전국에 뉴라이트들이 숨어있다. 국민의당 내부에도 있다. 옛날에 전북 지역, 전북 지역의 보좌진들을 그쪽에서 뉴라이트에서 작업했어. 그래서 노무현 정부 초기에도 내가 분명히 그걸 느꼈어. 걔네들이 활동하고 있구나. 어. 뉴라이트 그에서 전북 지역의 민주당 후보, 민주당 의원의 보좌진들을 세뇌했어. 그래서 걔네들이 지금 내가 볼 때 국민의당 쪽에서 활동하고 있어. 음. 그리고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노동운동했던 사람들이 어, 그 뉴라이트로 넘어갔어. 걔네들이 또 하나의 뉴라이트 축이고, 또 하나가 이 문재인 노무현 정부에서 일하는 인간들인데 김영삼 때 같이 활동 시작했던 인간들, 그 사람들 속에 있어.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정신 잠깐만 한, 한눈 팔면 바로 걔네들한테 낚이는 거야. 지금 문재인 지지자들한테 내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정말로 문재인 지지자들이 음, 예. 여기 나오잖아. 국정원 뿌락지가, A씨는 왜 국정원 뿌락지가 되었나? 어, 실제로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사회 문제에 관심이 없을 때 나는 목이 터져라 이런 신문기사를 읽어줬었지. 어. 또 본격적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할게요. 예. 뭐냐 하면, 우리들 속에 프락치, 한마디로 간첩이 들어와 있었다는 증거가 있어. 어떤 증거일까? 여러분, 그 통진당이 해산되는 과정 알아요? 통진당이 해산하게 되는 과정에 내란 음모죄라는 얘기가 나오잖아. 그 내란 음모죄라는 게 나오게 된 계기가 뭐냐면, 그 통합진보당의 어떤 간부가 불었어. 그런데 그 간부가 국정원, 국정원 뿌락지였어. 이게 중요한 거야. 그 사람이 옛날에 민노당 때부터 당원이었대. 민노당 때부터 간부였던 사람이야. 꽤 중요한 높은 지위를 차지했고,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무슨 학교 급식 어, 공급업체에서 사장됐던 사람이야. 근데 얘가 알고 보니까 국정원에서 돈 받는 프락치였던 거야. 그래서 얘, 이, 이 사람만 주장하는 거야. 이 사람의 증언 말고 내란 음모에 대한 어떤 조직이 없, 증거가 없어. 그래서 최종 무죄가 나온 거야.
이거 몰랐어요? 이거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통진당 해, 해산 과정에서 그 국정원에서 돈 받고 민노당 활동해, 통진당 활동했던 당원이 불어가지고 그 내부 고발자 아니야. 내 그거 국정원 뿌락지야. 거짓말한 거야, 그거. 주의 주도했던 애들이다. 근데 너네가 민노당인데 걔네들이 합치면 어떡하냐. 걔네가 민노총을 귀족노조라고 욕했던 애들이다. 그러면서 내가 막 말렸어. 그런데 그 민주당, 그러니까 그 민노당의 무슨 정책 머시기가, 어, 민주당하고는 태평양이지만 국민참여당하고는 뭐 시내, 시내 차이래나? 시냇물 한 줄기 차이래. 그러면서 합당을 한 거야. 내가 울면서 그때 그랬다. 너네 그 합치고 나면 그 국민참여당 애들이 민노당의 모든 조직을 공개할 거다. 까발릴 거다. 그리고 첫 번째 희생자가 이정희가 될 거다. 그 얘기를 내가 십일 년 십이, 시월인가 해. 어, 십일 년 가을에 내가 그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십이 년 봄에 이정희 문자 사건이 터지는 거야. 그 문자 사건이 통진당 쪽으로 들어가 있는 애들이, 어, 통진당 라인으로 들어갔던 애들이 그 내부 정보 빼내가지고 터트린 사건이었어. 이정희 문자 사건이. 그리고 그 경기 동부 사건, 경기 동부인지 뭔, 경기 동부연합인가 뭔가 그런 내부 조직인 걸 누가 알았겠어. 그거 까발린 게 그 통진당 애들이, 그 저 국민참여당 쪽 애들이 까발린 거야. 어. 나는 솔직히 경기 동부연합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런데 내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예언이 나오잖아. 그때 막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 어, 너, 너네가 합치면, 국민참여당이랑 합치면 민노당의 모든 조직이 드러날 것이고 첫 번째 희생자는 이정희가 될 거다. 라고 얘기했는데 딱 그대로 됐다니까. 그래서 십이 년 봄에 이정희가 그 문자 사건 때문에 후보 사퇴하잖아. 어. 유시민계가 국민참여당이지. 그래서 그 유시민이 국민참여당으로 저기 민노당을 꼬신 거야. 민노당 너네 최대 지지율이 십삼 퍼센트고 국민참여당 지지율이 삼 퍼센트니까 칠 퍼센트니까 지네들이 합치면 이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다, 지지율을. 그러면 뭐 비례대표를 뭐 십육 번까지 낼 수 있다나 십팔 번까지 낼 수 있다나 그런 개소리 하면서 민노당을 꼬셨잖아. 그래가지고 그, 그 국, 통합진보당의 목표는 더민주를 떨어뜨려라였어요. 더민주가 아니라 자기네가 진짜 진보다. 그러면서 계속 헛소리 해가지고 그래서 이천십이 년 총선 싹 말아먹은 거야. 유시민이가, 유시민 일당이. 간첩이란 말은 혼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락치, 어, 스파이, 예. 친일파 스파이가 정확하게 난 뉴라이트라고 봐. 뉴라이트 스파이들이 내부에 들어와 있어. 지금 특히 걔네들이 페북하고 트위터를 중심으로 페북, 트위터, 유튜브 엄청 활동하고 있어. 그리고 지난 저기 대선 과정에서 무슨 이재명을 지지하는 방송을 했던 남자가 사람들 얼마 없을 때 박정희를 찬양하고 있다가 걸렸어.
무슨 이재명 지지하는 공동 방송하러 다니고 그런 애였대, 유튜브에서. 근데 그 놈이 그 저기 박정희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서 박정희가 정치를 못해서 그렇지 경제는 성공했다. 그런 개논리를 피고 있더라는 거야. 결국 이재, 이재명을 지지하는 어, 세력이 친박이라는 거지. 응. 알려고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믿지 말라는 거야. 지금 유튜브에서 개나 소나 개소리하고 앉아있어. 어. 그 특정인 언급하지 마세요. 예. 특정인 언급하지 마시고, 그, 걔는 유, 유, 저기, 유시민 빠잖아. 음. 좌우지간, 오늘의 키, 핵심은 뭐냐. 전국에 뉴라이트들이 숨어있다. 국민의당 내부에도 있다. 옛날에 전북 지역, 전북 지역의 보좌진들을 그쪽에서 뉴라이트에서 작업했어. 그래서 노무현 정부 초기에도 내가 분명히 그걸 느꼈어. 걔네들이 활동하고 있구나. 어. 뉴라이트 그에서 전북 지역의 민주당 후보, 민주당 의원의 보좌진들을 세뇌했어. 그래서 걔네들이 지금 내가 볼 때 국민의당 쪽에서 활동하고 있어. 음. 그리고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노동운동했던 사람들이 어, 그 뉴라이트로 넘어갔어. 걔네들이 또 하나의 뉴라이트 축이고, 또 하나가 이 문재인 노무현 정부에서 일하는 인간들인데 김영삼 때 같이 활동 시작했던 인간들, 그 사람들 속에 있어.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정신 잠깐만 한, 하대. 어. 내가 오늘 이거 진짜 뭔가 하나님께서 어, 중요한 지금 사인을 주고 있어. 이거 몰랐죠? 이거 진짜 몰랐던 사람들 있지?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이게, 이게 증거야. 어. 나는 역사로 얘기한 사람이야. 팩트로 얘기한 사람이라고. 그 증거 찾아, 그거 사진기사 좀 갖고 와봐요. 예. 국정원에서 민노당 간부였던 사람한테 계속 돈을 주면서 민노당의 정보를 캐냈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그, 걔, 그 사람의 증언을 근거로 해서 통진당을 해산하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헛소리한 인간들 말 무조건 듣고 따라하지 말라고. 그거 다 간첩들이야. 정신 똑바로 차려요. 내가 진짜 방송을 자꾸 내가 장작부인 되고 싶어도 못 되는 이유가 이런 거야. 내가 하루 방송 쉬었다고 구, 국회를 해산하라 글 쓰고, 글 쓰고 앉아있어, 인간들이. 야!
진짜 있다니까요. 내가 그 민노당에 내가 그 이천십일 년 겨울에 민노당더러 통합진보당 만들면 안 된다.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통진당 만들면 안 된다. 그 국민참여당이랑 합치지 마라. 걔네들이랑 너네들은 극과 극이다. 걔네들이 소위 노무현 정부 때 신자유주의 정책을 주도했던 애들이다. 유시민이나 뭐 이런 애들, 그 뭐 저 천호선 이런 애들이 노무현 정부의 신자유. 또 본격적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할게요. 예. 뭐냐 하면 우리들 속에 프락치, 한마디로 간첩이 들어와 있었다는 증거가 있어. 어떤 증거일까? 여러분 그 통진당이 해산되는 과정 알아요? 통진당이 해산하게 되는 과정에 내란 음모죄라는 얘기가 나오잖아. 그 내란 음모죄라는 게 나오게 된 계기가 뭐냐면 그 통합진보당의 어떤 간부가 불었어. 그런데 그 간부가 국정원, 국정원 뿌락지였어. 이게 중요한 거야. 그 사람이 옛날에 민노당 때부터 당원이었대. 민노당 때부터 간부였던 사람이야. 꽤 중요한 높은 지위를 차지했고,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무슨 학교 급식 어, 공급업체에서 사장됐던 사람이야. 근데 얘가 알고 보니까 국정원에서 돈 받는 프락치였던 거야. 그래서 얘, 이, 이 사람만 주장하는 거야. 이 사람의 증언 말고 내란 음모에 대한 어떤 조직이 없, 증거가 없어. 그래서 최종 무죄가 나온 거야. 이거 몰랐어요? 이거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통진당 해, 해산 과정에서 그 국정원에서 돈 받고 민노당 활동해, 통진당 활동했던 당원이 불어가지고 그 내부 고발자 아니야. 내 그거 국정원 뿌락지야. 거짓말한 거야, 그거. 몰랐어? 이걸 알아야